MBC Everyone.
잘해요.
너도 소질 있어. 어? 야, 잘한다.
잘한다.
아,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뭐 하는 거야? 어?
아버지, 아이고, 아버지, 아버지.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어? 안 그래도 지금 열받아 죽겠는데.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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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상관없다 안 되면서. 빨리.
아, 저한테 왜 그래요, 진짜?
저한테 왜 그래요? 그럼 너한테 얘기하지. 너 누구한테 얘기하냐? 이게 뭐야, 이게 남의 차에다.
아, 빨리.
안 그래도 이제 열받아 죽겠구만. 오늘 딱 잘 걸렸어. 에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너.
아, 얼른 들어와, 이 말라쟁이. 어? 아, 들어와. 아프기는 뭐가 아파. 여기 무릎 꿇어. 여기 무릎 꿇으라고. 아, 빨리 다들 일어나봐, 일어나봐. 동민아. 여보, 여보. 내가 이 도둑놈보다 더한 사람들을 잡았어.
란, 이 어떻게 된 기야?
아니, 당신 차 집 앞에 세워놨잖아. 응. 당신 차에다 막 낙서를 막 해놓는데 내가 그냥 딱 잡았는데, 야, 여기는 내팽개치고 막 냈다 도망가더라. 얘만 잡았어, 내가. 이 말라갱이만.
야, 형수님 때문에 증거를 잡았네. 증거를 잡았어.
예.
형수님.
엄마 잘했어.
어? 하여튼 얘는 알아서 하고, 어? 셋이서. 내가 오늘 일진이 안 좋아. 아주 뭐가 자꾸 핀트가 안 맞아.
형수님, 감사해요.
엄마 잘했어.
해.
일로 와.
우리도 패야지.
못 도망가게 잡아. 어?
엄상렬아.
예, 형님.
묶어라.
묶어! 묶어, 너 일로 와. 너 오늘 잘 걸렸어.
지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 아저씨, 아저씨.
낙서를 해? 지금 이 인질 잡았으니까, 야, 이
왜?
멸치 같은 놈아, 빨리, 빨리. 어? 뭐야? 우리 삼촌을 이게, 삼촌이
이거 자식 봐라, 이거 자식 봐라, 이거.
비켜봐.
어?
비켜봐.
이것들이.
형님, 오늘요 그 홍가 불러가지고 따질 거 다 따지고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확실한데?
에? 아버지 불러.
야.
아버지 불러.
야.
홍가야 받아라! 홍가야 받아라!
아!
안타! 안타, 야, 아버지 불러.
아버지 오지 마세요, 아버지.
뭐하고 있네?
아버지 오지 마세요, 아버지.
에이.
자, 우리 쓰리 콤보.
그러면 너 때문에 지금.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아자! 두 개, 두 개.